암 다음으로 사망률이 높은 뇌혈관과 심혈관 질환, 어쩌면 손쓸 틈도 없이 생명을 앗아가는 점에서 암보다 더 두려운 질병은 아닐까요? 미리 예방할 방법이 있다면 두려움은 줄어들겠죠. 지난 9월 29일 의학저널 JACC에 하나의 논문이 게재되었습니다. 연세대 의대와 미국 노스웨스턴대 의대 공동연구팀은 한국과 미국의 대규모 코호트 데이터를 활용해 관상동맥질환, 심부전, 뇌졸중이 처음 발생하기 전에 전통적 심혈관 위험 요인이 얼마나 흔했는지 살펴봤습니다. 한국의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활용해 약 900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장기간 추적 관찰했다는 것과 미국의 다인종 코호트도 병합하여 다양한 인구에서의 결과를 비교할 수 있었다는 점이 강점인 논문입니다. 이 연구 분석을 통해 심혈관 질환이 발생한 환자의 99% 이상이 발병 전에 적어도 하나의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었고 93에서 97%는 2개 이상의 위험 요인이 존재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 중 가장 흔한 것은 고혈압이었고 한국 환자의 약 95%, 미국 환자의 약 93% 이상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연구팀은 이 결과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예고 없이 갑자기 발생한다는 통념을 바꿀 수 있다고 평가했으며 대부분의 환자에게 발병 전에 조절 가능한 위험 요인이 있었다는 점이 예방적 의미를 갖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절 가능한 요인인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흡연. 이들 요인을 평생에 걸쳐 잘 관리하는 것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서 핵심 전략이라는 메시지를 강화합니다. 이제 혈관 질환이 갑작스러운 발병이라는 통념을 수정해야 합니다. 심장마비나 뇌졸중은 갑자기 아무런 전조 없이 오는 것이 아니라 거의 모든 환자에게 발병 전에 하나 이상의 비정상적 지표가 존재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므로 예방의 가능성과 조기 개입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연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방법은 무엇일까요?